써놓고 사랑의 이야기도 많이 써놓은 예쁜 등들이 있습니다. 너무너무 예뻐요.
그런 거 아니야. 어, 저기 나, 저 나무 너무 이쁘다.
사랑의 가족 이야기 등. 아, 촛불도 예쁘죠? 각자 이름 써서 이렇게 해놨네요. 음, 건강한 아기를 주시고 우리 가족 행복하게 즐겁게 살게 해주세요. 한민선. 예쁜 글도 많이 써있네요. <clears throat> 사랑에 이로운 사람이 되도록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 이런 글도 있고요. 샌딩 엔지니어링 낙찰 넘치길 간곡히 기도합니다. 음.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시고 로또 일 등 되게 해주세요. 정민준 많이 벌게 해주세요. 김인수. 지연 능력 대박, 수능 대박, 대한지연 합격 기원. 여기는 재밌는 글들이 많죠. 하고 싶은 일, 계획하고 있는 일품, 끈기 있게 잘하면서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야, 여기는 아름다운 등들이 많습니다. 너무너무 예쁘죠?
모이세요. 사진 촬영합니다.
백 번 기부 선생님 글도 써 있습니다.